실내용 X배너의 구성물은 상단 폴대 두 개와 하단 거치대 이렇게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먼저 하단 거치대의 고정 레버를 풀어 바닥에 세워줘요. 요 정도 각도로 맞춰 세워주시면 된답니다. 다음은 상단 폴대 두 개를 하단 거치대에 끼우시면 거치대는 완성됐어요. 이제 완성된 배너 거치대에 배너를 설치해 볼게요. 화면과 같이 배너에 아일렛 된 부분을 끼워주시면 된답니다. 살짝살짝 당겨주시면 쉽게 구멍에 끼울 수 있어요. 실내용 X배너가 완성되었습니다. 실내용 X배너는 설치 과정이 어렵지 않아요. 누구나 한번 보면 쉽게 할 수 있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